샬롬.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오늘 삼위일체 주일 주님의 말씀을 그대여 넘으려 하지 말고 그만큼 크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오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회심리학자 에릭슨 여러분이 몇 번 들어보셔서 아실 거예요. 그분의 견해에 의하면 정체성이란 사회적 상호작용의 결과로서 형성되면서 사춘기나 청년기, 장년기 등 한 단계의 성장 과정을 거치면서 겪게 되는 자신 내부에서 일관된 동일성을 유지하는 것과 다른 사람과의 어떤 본질적인 특성을 지속적으로 공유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헬만 헤세의 작품 중에 데미안이라는 소설 여러분 아실 겁니다. 거기에서 주인공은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자신을 향하는, 그리고 또 그 자신의 한 존재의 치열한 성장 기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정한 자아의 삶에 대한 추구의 과정이 성찰적으로 또는 상징적으로 잘 그려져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헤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은 자신에게로 이르는 길이며 누구나 나름 목표를 향하여 노력하는 소중한 존재임을 상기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나를 찾아가는 길은 기존 규범과 결별하는 데에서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주인공 에밀 싱클레어는 자기 자신에게 이르는 길에 접어들어 자기 자신으로부터 세계를 바라보기 시작하고 세계의 균열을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은 자신을 부인하는 괴롭고 고통스러운 성장 과정이지만 진정한 자기 자신을 향하는 길에서 결국 투쟁하며 벗어나야 할 세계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이 그 한 성장의 단계마다 찾아가는 세계는 나는 누구인가라는 이런, 이런 정체성에 관한 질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데미안은 주인공, 데미안에서 주인공 싱클레어는 자신의 고통스러운 성숙을 거쳐가면서 결국 자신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향한 자리매김 속에서 그 자신을 찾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유대인의 지도자 중 한 사람인 니고데모가 소개됩니다. 그는 주님을 찾아가 그가 평생 추구했던 하나님 나라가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져 가는지, 그리고 그 메시아가 누구이신지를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가신 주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자신이 왜 주님을 찾아왔는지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만, 주님께서는 도리어 그에게 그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도록 도와주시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지도자 니고데모는 당시 유대 최고 기관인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다고 말합니다.
그의 이름은 니고데모, 헬라식의 이름입니다. 니고데모의 이름은 그 뜻이 니코, 나이키와 같은 어원으로 승리를 뜻합니다. 그리고 데모스는 군중, 백성입니다. 따라서 니고데모는 백성들의 승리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승리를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니고데모는 나이가 지긋한 유대 사회의 지도자로서 그가 꿈꾸던 사회는 로마 제국에 대한 이스라엘의 승리, 즉 유대의 해방과 독립이었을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유대인의 하나님, 그 나라를 실제로 요한복음 삼 장에서 니고데모와 예수님이 나눈 대화의 주제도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니고데모의 관심은 생전에 하나님 나라를 보는 것과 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에게 있어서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저 세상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유대의 다윗 전승에 의하면 메시아는 이 땅에 하나님을 회복하는 구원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유대 땅에서 이루어지는 성전, 율법, 백성은 그 땅 위에 현존하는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구성 요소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는 예수님이 과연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줄 하나님의 메시아인지 아닌지 점검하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메시아는 완전히 이 땅에 하나님 나라에만 관심이 있었고 그 통치와 회복을 위해 언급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간 그 이유가 소위 유대인의 지도자인 자신이 죽은 뒤에 천국에 갈지 못 갈지 구원의 확신이 없어 주님을 찾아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가 고민하던 중 자기보다 한참 나이 어린 예수를 찾아가 상담하려니 부끄러워 남들 몰래 밤에 갔다고라고만 설명하기도 합니다만 이것은 아주 편파적인 이해입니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일 세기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천국 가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로마의 식민지로 살아가던 이스라엘의 해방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된 민감한 정치적인 문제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에게 가장 절박하고 반드시 요구돼야 될 그러한 사항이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난 시기는 특별히 유월절 기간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일 년 중 가장 하나님 나라의 의식, 즉 반로마 사상이 고취될 때가 바로 이 유월절의 기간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기간에 유대인들이 예수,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일을 통해서 민란이 날까 빌라도 총독이 두려웠다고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 모세 시절 이스라엘이 애굽으로부터 해방된 날은 유월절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까닭에 특히 유대의 고위층 지도자였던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가는 것은 극도의 보안이 요구되었을 것이고, 그래서 그가 밤에 몰래 예수님을 찾아갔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사 절에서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겠사옵나이까? 이렇게 묻습니다. 이것은 당시 그 유대인들은 매년 유월절이 돌아오면 모세의 이인자가 나타나 제이의 출애굽으로서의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해방시켜 주실 것을 꿈꾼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당신이 마치 제이의 모세이심을 암시하신 듯합니다. 그런 점에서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의 승리라는 이름을 가진 니고데모에게 최적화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였습니다. 참으로 니고데모는 자신이 메시아에 대한 궁금증을 알기 위해 주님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런 그의 행보를 통해 이제 주님께서는 그가 몰랐던 자신의 정체성이 벗겨지도록 돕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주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정말 니고데모에게 하나님 나라를 안내하고 계시겠습니까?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가져올 예수, 메시아일지 모른다는 그 심중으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시기만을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그 기회가 왔고 그가 예수님을 밤에 찾아갔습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가 찾아온 이유를 이미 다 아시고 계셨다고, 그리고 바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고 계시다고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그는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생각이 자신과 어딘가 다르다는 그 사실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는 아마도 당시 다른 유대인들처럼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메시아에 의해 준비된 반로마 항쟁, 즉 백성들의 봉기를 통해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뜬금없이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거듭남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니고데모는 이 시점에서 굳이 거듭나고 새 사람이 되어야 했을까요? 그는 꼭 그럴 필요가 없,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이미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경건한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다고 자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보다 예수님의 거듭나는 이야기를 문자 그대로 어머니 뱃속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 괴이한 이야기로 오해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거듭나는 것은 문자적으로 어머니의 태에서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즉 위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라고 강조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것은 또 무슨 말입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영이 창세기 하나님의 천지창조의 그 장면, 그때의 그 하나님의 영, 또 성령께서 수면 위를 운행하셨던 그 영, 그것을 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이 온 우주 만물은 이러한 성령의 활동을 통해 창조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지진을 경험한 사람의 이야기 중에 밤에 자는데 집에서 우는 소리 같은 것이 마치 팔이 꺾어진 사람의 정말 비, 소리 지르는, 악 소리 지르는 비명 소리가 들렸다는 것입니다. 잠결에 무슨 귀신 소리인가 상상했지만 알고 보니 바로 그게 지진의 소리였다는 것을 아침이 돼서 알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자연이 우는 굉음과 같은 것입니다. 우주 만물을 통해서 운행하시는 성령의 음성이 바로 이와 같지 않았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께서 또다시 성령의 바람을 통해 무엇인가 새로운 창조를 하고 계시다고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을 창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 거듭난다는 것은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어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니고데모와 같은 유대인들은 이미 아브라함의 자손이 이스라엘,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 태어났기에 자신들은 따로 거듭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라고 하셨습니다. 즉 육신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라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즉 이제 새롭게 도래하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유대인만이 아니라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새롭게 태어나는 새 창조를 통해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물은 성결을 뜻하고 성령은 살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사람의 육은 사르케로서 부패만 될 뿐이지만 물과 성령으로만 새롭게 태어날 수 있다고 하신 것입니다. 새로 태어나는 거듭남에 관한 것은 니고데모에게는 정말 자신의 벽을 깨는 그 시점에서 주님의 임재하심이 그를 도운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줄탁동시와 같은 그 줄이라는 것은 달걀이 부활하려고 할 때 알 속에서 터지는 소리고, 탁은 어미닭이 그 소리를 듣고 바로 껍질을 쪼아 깨뜨리는 그 시점, 메시아 주님과 니고데모의 만남은 마치 이와 같은 것입니다.
결국 땅의 일은 세상에서 할 수 있고 또 해야 될 구원의 착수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일은 그 구원의 궁극적인 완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의 지도자인 니고데모는 구원의 사건인 시작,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의 거듭남도 그가 모르고 있으니 구원의 진정한 실체라고 하는 하늘 일을 모를 수밖에 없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기존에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히 뒤엎고 주님께서 제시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니고데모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정말 넘사벽이었을까요? 이제 주님께서는 니고데모가 궁금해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진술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도 제시하고 계십니다. 이제 보이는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야말로 메시아의 도래이며 그들의 진정한 정체성이라고 생각한 것처럼 우리도 오늘날 우리의 공동체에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 문제들이 먼저 회복되어야 우리 믿는 공동체의 정체성이라고 우리는 여겨왔습니다. 정말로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하늘의 일은 넘어보기 힘든 사 차원의 높은 벽이었습니다. 그게 아마 맞을 것입니다. 그래서 넘사벽은 태어날 때부터 갖춰진 사람만이 갈 수 있는 천국행 티켓으로 여겨질 정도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는 욕심껏 울고 부르짖으며 욕망을 채우고 열매를 따먹는 신앙으로 지켜왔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아무렇게나 막 살아도 성과만 있으면 언젠가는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을 거야 하는 방종의 삶으로 우리의 신앙 공동체는 방치되어 왔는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사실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흩어져 있는 비대면 교회의 모습 속에서 처절하게 와해되고 무너져 있는 우리를 바라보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이런 교회의 공동체의 모습이 와해되어져가는 이 시간 속에 이러한 긴 시간이 있었기에 우리들은 이제 각자의 삶의 현실과 정체성을 돌아봅니다. 그래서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께서는 이렇게 제시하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지금 우리 앞에는 우리가 올려다볼 수 없는 높은 벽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벽의 꼭대기를 우리가 어떻게 넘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 넘으려 하지 말고 우리 자신이 그만큼 성숙하고 그 벽만큼 크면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광야에서 들려진 인자를 바라보고 그분을 따르면 그렇게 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본문은 기독교의 정수인 구원의 진리에 대해서 관해 가르쳐주고 있는 것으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세주이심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오심의 목적은 이제 심판이 아니라 구원임을 천명하고 계십니다. 사실 메시아가 오셔서 선택받은 민족인 이스라엘만 구하며 그들을 적대하는 이방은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실 것으로 여긴 그들의 생각을 이제 엎어버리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온 세상을 구하기 위해 성육신하셨음을 명백히 밝히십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광야의 인장을, 인자를 바라보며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신앙생활의 마지막 단계가 아닙니다. 언제나 시작이며 첫걸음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주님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샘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라는 인생을 이 땅에 심으셨습니다. 그 목적은 풍성한 열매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또 다른 나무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한 그루 한 그루가 이어지는 그 길을 따라 주님이 다시 오실 길을 준비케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정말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구원의 세계로 오게 하려 하심이라고 인자가 땅에서 머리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저희는 그 높은 주님의 그 벽을 우리는 단번에 뛰어넘으려고만 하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신이 주님의 믿음을 담을 그릇이 되어 있지 않음을 주님 고백하오니 이 부족하고 죄 많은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지혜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죄악에 가득 찬 아버지 하나님, 어두운 이 영을 아버지 밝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을 모르는 강팍하고 완악한 우리의 모습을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부드러운 성령의 숨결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따뜻하게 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굉음과 같은 성령의 음성이 이 땅을 울리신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더욱더 아버지 두드리며 우리가 정말 길과 진리와 생명의 길인, 그래서 온 인류가 구원받는 하나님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다시 한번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